물론이죠. 아래는 당신의 유튜브 채널을 위한 약 육백 단어 분량의 스크립트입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코나의 휠, 인테리어, 익스테리어, 성능, 가격 등 전반적인 리뷰를 자연스럽게 풀어내는 형식으로 구성했습니다. 시청자들이 끝까지 시청하도록 흥미로운 흐름을 유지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오셨던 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코나에 대해 깊이 있게 리뷰해보겠습니다. 이번 모델, 진짜 기대 이상이에요. 디자인부터 성능, 그리고 실내 구성까지 한마디로 진화한 소형 에스유브이의 정석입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분명히 와, 이 차 사고 싶다는 생각 드실 거예요. 우선 외관부터 볼게요. 이천이십육 코나는 첫눈에 봐도 미래지향적이다 라는 느낌을 팍 줍니다. 전면부는 parametric pixel light signature가 더 날렵하게 바뀌었고요. 그릴과 헤드램프가 거의 일체형으로 이어지는 디자인이라 굉장히 유니크해요. 측면의 휠 아치 라인도 더 볼륨감 있게 잡혔고 특히 휠 디자인이 진짜 예술입니다. 십팔 인치 기본, 상위 트림은 무려 십구 인치 휠이 들어가는데요. 디테일 보면 아, 이건 그냥 예쁜 게 아니라 고급스럽다는 느낌이 듭니다. 차 뒷모습은 전면 못지않게 세련됐어요. 전구간에 걸쳐 이어지는 rear 엘이디 light bar, 스포티한 디퓨저 라인까지. 그냥 말이 필요 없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도 한 번쯤은 다시 보게 만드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실내로 들어가면 진짜 딴 세상입니다. 이천이십육 코나는 실내가 완전 고급 전기차 느낌이에요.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가 하나로 연결된 panoramic 디스플레이, 그리고 ambient light까지. 이게 진짜 코나 맞아? 싶은 수준이에요. 시트는 통풍 열선 기본 적용이고 뒷좌석도 공간 넉넉해서 성인 남성도 편하게 탈 수 있어요. 실내 마감재도 소형 에스유브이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고급스럽고 정돈돼 있어요. 성능도 궁금하시죠? 가솔린, 하이브리드, 그리고 전기차 모델까지 다양하게 출시됩니다. 가솔린 모델은 일 점 육 터보 엔진으로 최고 출력 백구십팔 마력, 토크도 탄탄해서 고속도로 주행 시 전혀 부족함 없습니다.
하이브리드는 연비 효율이 극대화됐고요. 특히 전기 모델은 육십사 점 팔 킬로와트아워 배터리로 일 회 충전 시 최대 사백구십 킬로미터 주행 가능해요. 전기차 중에서도 주행 질감이 부드럽고 조용해서 장거리 운전에도 스트레스 없습니다. 이제 가격. 중요한 부분이죠. 국내 기준으로 기본 가솔린 모델은 약 이천오백만 원부터 시작하고 하이브리드는 약 이천팔백만 원대, 전기 모델은 보조금 적용 전 약 사천오백만 원 선입니다. 하지만 옵션 구성 생각하면 기본 모델도 충분히 만족스러워요. 물론 상위 트림은 더 많은 편의 사양과 안전기술이 들어가지만 현대가 정말 잘한 게 안전 사양을 거의 전 트림에 기본 탑재한 거예요. 전방 충돌 방지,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경고등. 진짜 안전에도 신경 많이 쓴 게 느껴집니다. 결론적으로 말해서 이천이십육 현대 코나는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니라 완전히 새로 태어난 모델입니다. 외관은 더 세련되고 실내는 더 고급스럽고 성능은 더 강력해졌어요. 이 가격에 이 정도 완성도라면 정말 매력적이죠. 특히 디자인이나 기능성, 그리고 연비까지 다 챙기고 싶은 분들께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다음 리뷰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 드릴게요. 지금까지 현대 코나 리뷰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